는 여기가 되는 거고요. 이거는 원래 시월 첫째 주. 근데 올해는 추석, 아, 추석 연휴 때문에 한 주가 땡겨진 거고, 원래 내년에는 시월 첫째 주. 저는 이제 완주 사람이 아니었고 몰랐는데 완주 와일드푸드 축제가 여기서 완주군에서 굉장히 큰 축제라고 하더라고요. 완주의 군수님이 이 대회 때 트레일 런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갖고 뭐 내년에도 만약에 올해 잘 돼갖고 내년에도 진행하게 된다면 요 축제 기간에 가운데 날이 진행이 되고, 일단 요 대회는 그 완주 와일드푸드 축제는 완주군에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지원을 해줘서 어, 군 예산이 들어가는 대회라 완주군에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쓸 거예요. 그리고 일 회 대회다 보니까 더 홍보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할 거고 해자 대회가 될 거예요. 분명히 일 인당 여러분들이 내는 참가비보다 더 많은 지원이 예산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주위에 소문 좀 내셔서 오시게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네, 됐습니다.
아이고,
오늘은 완주 트레일 러닝 삼십육 킬로미터, 음, 삼십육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 저희가 구월 그때 이십구일인가 삼십일인가 대회고 지금 코스 답사를 나왔어요. 음, 주최 측과 몇 명의 쪽 지역 사람들이 왔습니다. 살살 출발해 볼게요. 여기가 지금 완주 와일드 로컬 푸드 축제하는 곳. 음, 음, 여기에는 완주 휴양림이 있고요. 그리고 아, 옛날에 이런, 이런데 여기다가 물고기를 풀어놓고 축제 때, 어, 향어나, 어, 눌렀어. 향어나 잉어나 이렇게 풀어놓고 잡으라고 해요. 어. 메기도 풀어놓고, 저는 한 예전에 한 다섯 마리에서 한 열 마리 정도 잡아가지고 어머니 갖다 드렸죠. 맛있게 드시라고. 출발! 일 점 오 킬로미터를 알바했어요. 지피에스 받아가지고 가고 있는데도 알바를 했네. 후미주자입니다 오늘.
자, 아, 덥다. 아, 아, 그래도 구름이 좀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 아, 아, 오, 저 사진 찍어줘 또. <laughs> 오, 이렇게 사진을 멋지게 찍어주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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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 점 오 킬로미터 알바했어요. 아, 네. 아, 그대로 올라갔어요. 아, 숲 생태 관찰원 탐방로. 아, 임도에서 산으로 들어갑니다. 오, 날파리들. 오늘은 칠월 오일 날파리들과 함께 힐빙 휴양관에서 안수산 쪽으로 영 점 오 킬로미터만 올라가면 돼요. 오백 미터. 오이, 높아 보이네.
꽉 나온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가 어디 정상을 향해서 가고 있다고? 안수산?
안수산.
안수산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아, 임도길에서 정상까지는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주 깔딱고개 올라갑니다. 아, 급경사 능선을 쭉 올라가요. 아, 다 왔어!
감사.
다 왔어!
안수산. 이 정도.
써레봉, 여기도 뭐 써레봉 있네. 안수사, 안수사 절을. 아휴, 우측을 가자.
임도 한 사 킬로미터 뛰고 깔딱고개 안산 정상까지
오, 안수산 해발 오백오십 미터, 오백오십육 미터.
이 킬로미터 깔딱고개 올라왔는데 손이 장난이 아니고 내 별로 안 좋은지 오르막 걸어 올라왔는데도 생각이 내려가질 않아요.
오, 아, 우리가 어디에서 올랐나? 저쪽에서 올랐을 것 같은데. 아.
다행히 햇빛이 없으면 또 없어가지고
야, 산들 많다. 산이 많아.
너무 더워. 안수산 정상.
어, 일로와.
오, 있습니다.
<laughs> 일로와, 일로와. 안수산, 안수산.
정상 하나 찍어야지.
착각, 착각. 거기서 착각, 착각.
아, 착각, 착각.
착각, 착각.
아,
안수산. 아, 딱.
아, 너무 더워.
언제나 이빨 청춘이 돼. 언제나 이빨 청춘. 내려갑니다. 뭔 버섯 비슷하게 나 있는 게 있는데. 또 알바. 알바 이십 미터 알바. 아이고, 아이고 이십 미터 알바도 힘들다. 오르막길.
네, 여보세요? 네.
아, 여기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임도 올라와서 안수산 봉우리를 비석을 보고 거기서 좌측으로 서래봉 쪽으로 갑니다.
여보세요? 유선아,
아,
일어났어?
지피엑스 내비 안 찍고 가면은 이거는 갈 수가 없어요.
유선아, 지금 아홉 시 다 됐어. 그 사람들 출발하는데.
낙엽이 좀 쌓여있네. 화이팅!
아, 힘들어.
오르막, 오르막을 왜 뛰어 올라가.
오늘 유난히 힘들다.
여기는 완전 깔딱이야.
너무 더워서 그런가?
아, 덥기도 한데 힘든 코스지. 완전 경사구만.
땀이 너무 나.
아. 샤샤, 아이고 올랐다. 아휴, 힘들었다. 여기서 어디로 가야 하냐? 여기 저 좌측으로 가야 하나? 서래봉으로 가야 하나?
서래봉.
이쪽으로.
위봉산성 쪽 같은 거야.
여기야 서래봉이다. 서래봉.
서래봉.
여기서 어디로 가야 한다고?
위봉산성.
이쪽으로?
어.
여기 써있네. 뭐라고?
이거 저기다 뭐 동호회에서 걸어왔나봐.
그지, 위봉산성이지 우리가 가는 데가.
우리 위봉산성.
아, 맞아, 위봉산성. 위봉산성 씨피원 가는 길이 머네. 아, 화이팅 화이팅.
되실봉.
대박.
뭐 이런 봉이 있네.
아, 힘들어.
아이고, 욕보네, 욕봐. 아이고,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메아리 친다. 메아리 쳐. 죽겠다, 메아리 쳐.
아유, 죽겠다.
지금 씨피 원도 안 왔는데.
아, 너무 더워. 땀이 너무 나, 땀이 너무 나.
장난 아니야. 물도 다 먹었어. 하, 가봅시다. 천천히.
물을 여기 오는데 일 리터를 다 먹었네, 일 리터를.
천천히 갑시다. 일 리터 이상 먹었어. 완주 둘레길. 위봉산성. 위봉산성. 아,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아까 알바에 비한 한 거에 비하면 앞그룹이랑 이제 차이가 안 나요?
아.
수고하십니다. 수고하십니다.
어, 맞아. 차이도 안 나. 바로야. 바로야, 바로.
욕봤어.
아, 힘들다. 어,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오, 시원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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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땀 좀 봐요, 사람. 안녕하세요.
오. 아이고가 저절로 나오는 계단입니다. 위봉산성 일 씨피에서 여기 뭔 산인지 계단을 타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 아이고, 빡시다. 어휴. 음. 아이고. 안녕. 수고 많아, 육봐.
아, 뜨거워. 햇살까지 해서 땀이.
아이고, 수고 많다. 꼭, 꼭 설악산처럼 육공일봉 봉 있어.
육공일봉 갈까? 고지가 육공일인가?
육공일. 귀뚫봉, 원등산 그쪽으로 가있네, 귀뚫봉. 여기는 위봉마을 내려가는 길. 하, 여긴 정리 좀 했네. 일부러. 어, 길 정리 좀 했어. 거대한 놈이 왔다. 거대한 놈이 왔어.
아, 팔백 미터 끝난 다음에 오르막.
어? 언제나, 언제나 그렇게 얘기해 주지, 희망회로.
이게 뭐야? 아, 진짜. 이 통나무 계단은 더 힘들어.
아휴.
데크보다. 아, 진짜 너무하네. 아,
경사도 오십.
어휴, 각도 높다. 아휴, 덥다. 가자, 가자. 아이고, 죽겠다. 여기만 올라오면 되겠지. 여기는 귀뜰봉 팔백오십, 아니 오백팔십 미터. 아, 원등산 송곳재, 송곳재로 갑니다.
아, 바람 시원해.
아, 여기서 내려왔고 지금 한 십팔 킬로미터 좀 넘었어요. 아, 십팔 킬로미터 좀 안 됐겠다. 우리가 알바한 거 빼면.
아, 이거 빼면은 한 십육 점 팔, 십칠 킬로미터도 안 돼.
그리고 여기 개가 짖어요. 짖었을 때 좌측 임도길로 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저기 뭐 이정표 있네.
고종시 마실길. 아이고, 씨피투를 향해서 고고 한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씨피투 임도길 따라서 쭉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위봉폭포로 오백, 오백 미터만 더 가면 씨피 나옵니다. 고. 아이고, 날파리. 어, 폭포다, 폭포. 와, 멋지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 많네. 어이, 수고 많아.
먼저 왔어요, 거기?
먼저.
점프 있어요?
아, 수고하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이, 맛있게 드시고 계십니다.
아, 힘들어.
아홉 시거든?
씨피투,
어, 아침에 출발할 때 그 인원 다 모였네.
이씨피 비빔밥, 전주 비빔밥.
신발 신을 때 또 이게 달라.
아, 이씨피 비빔밥 잘 먹고 이제 슬슬 가봐야죠.
바로 쭉 짜고 나와. <laughs> 이게 발 잘라놓으면 쭉 누르면 쭉 나와요.
아이고, 간지러. 아.
내려서 출발하는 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가시죠.
가라.
수고하십시오.
잘 가.
화이팅 화이팅.
자, 여기서 빠지겠습니다.
가시죠. 어? 어, 됐어. 아유, 감사합니다. 수박.
이따 뵙겠습니다.
여기는 이봉 산성의 이봉폭포. 아까 이쪽에서 왔고, 아, 출발합니다. 드론까지 뛰었어요. 밥 먹고 가요. 밥 먹고 다시 움직입니다. 뜨거 뜨거. 오후 한 시가 넘어가가지고 뜨거요. 그 알바 한 시간 거리까지 빼면은 한 이십일 킬로미터 지점. 여기는.
바람이 없네.
여기 좌측으로 꺾이는 거 아니야? 좌측! 안, 좌측으로 꺾이잖아. 안내 좀 잘 좀 해봐. 막 무작정 가지 말고.
아니, 지피에스 잡은 사람이 해야지.
가, 좌측으로. 아는 것처럼 막 가르며. 가.
이거 아니?
아, 막히다.
대실봉, 서문. 아까 대실봉은 봤는데.
네, 대실봉으로 가는 거예요, 저희.
아, 그래요? 음. 대실봉. 아, 칠백 남았네. 음. 아, 칠백 남았어, 대실봉. 아, 아유. 땀으로 뒤범벅 됐어. 바람 안 불고. 어, 이제 바람 좀 분다. 어, 역시 능선을 타니까 바람 좀 분다. 아이고. 대실봉 이십오 킬로미터 여섯 시간 삼십칠 분. 아이고, 수고 많네. 아,
왔던 길 다시 가는 거야?
어? 완전 그대로 가는 게 아니고 어, 좀 가다가 이제 바뀌어.
그냥
아유, 땀나. 한 이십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지점에 임도길 나와가지고 쭉 내려가고 있어요. 이제 산은 그만 탈 것 같은데 이대로 한 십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 정도 가면 도착할 것 같은데. 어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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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이, 뜨거, 뜨거.
미안해.
아, 아,
있어야 돼? 아, 너무 시원하다.
혹시 혹시 몰라.
와, 먹을 거다.
여기는 많더라고요.
어, 어. 잘못했습니다.
잘
잘못했습니다. 어이구, 시원해.
이 더운 날, 이 더운 날.
어.
아, 시원하겠다.
오.
옆에 날파리가 그냥 지금 주변에 날파리 엄청 많아.
어, 엄청 많죠, 날파리.
날파리들 죽어라, 이 녀석들.
마지막에 다녀오시면 샤워하실 수 있으세요.
샤워.
음,
시원한 물에 샤워. 물 샤워.
음,
음, 샤워 생각하시면서 이따 뵐게요.
네.
파이팅 하세요.
음. 아, 마지막으로 마을에서 섭섭할까봐 안수사 쪽으로 올라갑니다. 산을 다시 타요. 마지막에 노드로만 돌리면은 섭섭할까봐 산으로 돌리네. 마지막을. 임도를 따라 쭉 가다 보면 나중에 산을 타요. 아이 더워. 아이 더워.
아, 아, 정상이다. 바람이 살짝 부네. 그래도 바람 한 장보다. 어, 바람 분다. 이 동네가 어디냐. 아. 가자, 가자. 왔다.
이건 어디 에이스 못 보내잖아.
보내봐, 한번.
보낼 수 있나? 에이스?
어, 한번 보내봐. 해달라고. 아이고, 여기 뭔 저리 산 꼭대기 있어. 아이고, 물이 없습니다. 식수로만 사용 부탁합니다. 어. 안수사방향, 안수산. 여기는 뭐야, 어디로 가? 방향이 이정표가 없네. 하산길 이제 몇 킬로 남았냐? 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어요. 삼 점 삼 킬로미터 피니시까지 다 끝나간다. 내리막길. 아이고, 수고했네. 한 삼십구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피니시하면 알바 이 킬로미터 했고, 총 원래 코스는 삼십칠 킬로미터인데 이 킬로미터 정도 알바했어요. 후. 아, 여기서 안수산 쪽에서 와서 관리사무소 쪽으로 갑니다.
아, 임도길 나왔다. 산길에서 내려와서 임도길. 아휴, 고생했다. 지금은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네. 임도길 쭉 내려가면 되겠네. 여기는 고산 휴양림 아닌 것 같아요. 고산 휴양림. 애들 물놀이 하겠네. 여기 내천에서 계곡물.
아, 그거 문 여는 거?
아, 이 식당을 찍어야 되는데.
여기요?